안녕하십니까. 엄빡싱 엄정한 대표입니다. 네, Company B의 엄정한 대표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엄박싱 시즌 투 라이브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이브 페이스북 친구들도 들어와 있어요. 나갔나? 다시 들어와. <laughs> 빨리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들어와. 어. 왜냐면 지금, 지금부터 할 제품은 어, 최근에 엠 앤 에이가 된 회사 제품이에요. 예, 우리나라 스타트업은 아니고, 어, 뭐냐면 바로 링입니다. 링. 이 뭘까요? 쌤이 이거 뭘까? 아이오티 제품이에요. 아이오티. 이게 뭐야? 어, 맞아.
초인종.
스마트 초인종입니다. 도어 락 아니에요. 도어 락은 이거 이렇게 잠가야 돼요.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초인종이에요. 그리고 영상이 결합이 돼 있고, 이게 어느 회사의 엠 앤 에이가 됐을까요? 어디? 자, 페이스북 친구들 빨리 댓글 달아봐봐. <laughs> 어느 회사의 엠 앤 에이가 됐을까요? 검색해도 잘 안 나올 거야. <laughs> 제품명이 링이기 때문에. 답변 안 달리고 있나? 무심한 사람들. <laughs> 자, 이거는 스마트 초인종이고 최근에 아마존에 인수가 됐어요. 그래서 아마존에서 이 회사를 인수를 해서 이제 아마존 링이라는 제품이 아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가치가 있고 제가 이거를 설치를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놔둬야 나중에 가격이 뛰니까. <laughs> 그래서 아마존에서 이, 이 제품, 이 회사를, 이 스타트업이 인수한 이유가 있어요. 그러니까 미국은 초인종이 다 있어요. 우리나라는 인터폰이 있죠. 그래서 어디지? 코맥스 그런 데가 이제 잘 되는데 미국은 다 이제 단독주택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짠짠짠짠짠짠. 패키징이 아이디어가 좋아요. 자, video doorbell 써있죠? 그 다음에 이거 딱 제끼면은 뭐 하여튼 이렇게 딱 제끼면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네, 뭐 여기 안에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. 자, 이런 패키징이 바로, 어, 권장할 만한 그런 패키징이에요. 이게 이제 좀 패키징 값이 많이 들 거예요. 패키징 값은 많이 들 건데 제품이 딱 보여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무슨 뭐, 뭐 비트랑 뭐 손잡이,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어요. 이거 뭐 별로 뭐 돈 얼마 안 들어. 돈 얼마 안 드는데 있어 보이잖아. 그리고 제품은 여기 출력이 돼서, 아, 여기 출력이 이렇게 딱 돼 있고, 실제 제품은 이거를 사서 이렇게 까봐야 제품이 보이도록 구성이 돼 있는, 사람의 이제 소비자의 심리를 잘, 어, 노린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얘 기능은 아주 단순해요. 초인종을 누르면 스마트폰 연동이 돼서 집주인이 누가 왔는지를 볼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요.
자, 여기서 또 우리 삐딱선 타는 형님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하죠. 이거 샤오미 웹캠 이걸로 되는 거 아니야? 물론 그래요. <laughs> 이만 오천 원짜리 샤오미 웹캠으로 어, 구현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샤오미 웹캠을 어, 그렇게 했다가는 샤오미 웹캠이 외부에 설치됐다가는 그 웹캠을 가지고 가죠. <laughs> 그래서 얘는 이제 그 비트, 드라이 비트라 그러나 하여튼 뭐 이게, 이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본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본체가 그래서 어, 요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벽에다 박는 거예요. 벽에다 박는 거고, 얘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탁 이렇게 꽂히게 돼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얘 딱 누르면 띵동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충전 포트가 있어요. 유에스비-C 타입 충전 포트가 있기 때문에 얘를 벽에다 걸고 만약에 방전이 됐다 그러면은 어, 그날 밤에 들어가서 이제 충전 한번 해주면 돼요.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이거 딱 해놓고 와이파이 세팅 해주면 돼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게 잘 만든 제품이고요. 어, 이 회사, 이 회, 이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아요. 스마트 doorbell 만드는 모두벨이라는 회사도 있고, 모두벨 한승용 대표님 열심히 하고 계시죠. 자, 근데 이, 이 회사는 정말 기능을 최소화했고 제품의 마감을 굉장히 높였어요. 그래서 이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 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그리고 매뉴얼도 보면 이제 설치하는 거에서부터 설치하는 거에서부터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앱 연결하는 것까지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상시 전원도 가능해요. 뭐 충전지도 사용 가능한데 상시 전원 가능하기 때문에 전선까지 나는 자신 있다, 나는 감전돼도 살 수 있다, <laughs> 이런 분들은 상시 전원으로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심플합니다. 심플한 제품이지만 어, 어떻게 보면은 우리 아이오티계의 희망이라고 볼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. 단순해요. 단순한데 제품에 집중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언박싱을 했으니까 어, 저희 집에 <laughs> 설치했다가 누가 뛰어갈 것 같아. 그리고 나중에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요거는 이상으로. 아, 잠깐, 이거 근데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. 사용자들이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그냥 여기서 이제 그냥 사람이 지나갈 때, 초인종 앞에 사람이 지나가도 그걸 이제 알려줘요. 그래서 sensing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그런 리뷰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아마존에 가시면 아마존에서 이제 링이라고 해서 Ring smart doorbell 이렇게 하면 나오니까 검색해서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언박싱 시즌 투 다섯 번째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